묵상 기도드림으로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밤도 주의 말씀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고 기뻐하며 노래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 하겠습니다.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은혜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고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기고 거룩한 길 가리라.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알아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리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2장 11절 12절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아멘. 형제라 부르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님이시죠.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누구입니까? 성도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다 한 근원에서 났다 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했죠. 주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다는 뜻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와 그 구원에 참여하는 우리가 동일한 성령에 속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자신 스스로가 이 부끄러운 일을 당연히 여기시는 것이죠. 곧 주님은 우리를 위해 고난받기 위해 자신을 낮아지심을 당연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본질상 주님과 우리와의 간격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같은 형제라고 불러서 영화롭게 하는 것을 보면 주님께서는 그 자신을 지극히 낮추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종들보다 더 못한 자들로 간주될 만한 무가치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이런 한편 그리스도와 그 지체들과 연합이 그리스도 자신 안에서 성취되어야 한다는 것은 당연한 일임을 보여줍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그리스도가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은 것인데 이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분명하게 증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크심을 확증하는 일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위대하신 영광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의하여 더 한층 위대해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여기에서 벌써 종의 형상인 죽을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부활하신 후에 불멸의 영광을 입은 자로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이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과 함께 하늘에게까지 올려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영생하는 자로서 이 칭호를 이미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가 우리를 형제라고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모든 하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께서 이 특권을 우리에게 옷 입혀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모두 하나님과 동일한 지체가 되었다고 말하는 바와 같습니다. 우리가 긴밀히 교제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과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고 아들은 아버지와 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 대한 강력한 지지요 근본 교리인 것이죠. 그리스도가 우리를 거룩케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이시기 때문만이 아니라 성결의 능력이 우리의 인간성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간성 자체 안에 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다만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성 안에 그리스도의 성정을 완전히 쏟아 넣어 주셔서 우리로 거룩함에 이르도록 강력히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9절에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라고 했는데 이 구절은 시편 21편 22절에서 따온 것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다 라고 했죠. 여기에 그리스도께서 소개되고 있는 자체로 다윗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중요한 증인이 된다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서 저자들은 이 시편으로부터 그리스도에 관하여 더 많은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나의 옷을 나누어 가졌다, 혹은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었다, 혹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같은 구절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후에 우리는 그리스도가 실제로 나타난 이 구절들, 즉 복음서 그리스도의 수난의 대목 가운데서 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언급하고 있는 생생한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방인들을 부르신다는 이 시편의 목적은 그것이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될 수 있죠. 즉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라고 한 이 모든 것들의 완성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조그마한 지역에 국한시킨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그것을 확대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영광의 나라 확장을 위한 고난을 주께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언급하는 것은 아주 의미심장하고도 적절한 표현이죠. 누구나 그 큰 영역과 선물을 위해서 작은 고통 정도는 충분히 감수하고 그 자체를 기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 개인마다 누린 이 특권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임무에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복음의 선포는 우리가 매일 수행해야 할 직무이기도 하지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결론 지을 수 있는 것은 복음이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인도하고 우리는 그 지식을 알므로써 하나님의 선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 늘 알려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복음은 어떠한 방법으로 인간들에게 전달되는지 간에 그 저자는 다른 존재가 아닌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이 말한 대로 그와 다른 사람들이 오직 그리스도의 사실대로 행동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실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렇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청을 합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나타내기를 원하는 바울의 참 마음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는 복음에 대하여 크게 존경하는 마음을 갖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인간들 자신이 아니라 인간의 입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전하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우쳐 주시기 때문이죠. 인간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을 위탁하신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계시지 않더라도 그는 이 임무를 무익하게 저버리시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그리스도께서는 진실로 그 임무를 제자들을 통하여 완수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한편 이 구절은 하나님께 대한 찬송의 선포가 복음의 가르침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더 한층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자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찬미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깃절을 메아리치기 때문이죠. 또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모범을 보여 많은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찬송을 공공연하게 크게 부르라고 우리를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찬송을 듣기 때문이죠. 우리 각자가 받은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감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감사의 증거를 공공연하게 제시하고 또 그렇게 하여 서로를 은혜를 받도록 피차 권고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그 점에 우리에게 진실로 강력한 권고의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가 우리의 찬미에 귀를 기울이며 그가 우리의 지휘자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더 한층 열렬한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될 것입니다. 270절. 영창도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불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라 간적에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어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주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참된 믿음으로 그의 말씀과 그의 뜻을 복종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